장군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늘 여기 보이는 곳은 전포역 7번 출구, 그 핫하다는 전포동 카페거리?
네, 맞습니다.
오늘 전포동에 왔는데 봐야 할 중점적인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전포동이 좋은 이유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면, 전포동 같은 경우에는 우리 부산의 최대 상권 서면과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철역도 개통이 된 지 좀 됐지만 역세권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도로 라인으로 해서 쭉 가보시면 문현동에 혁신도시라고 있습니다. 거기 이제 일자리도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바로 맞은편을 전포 사이길 상권이라 하거든요. 저기 위쪽에 아이파크 아파트 보이세요? 저런 데도 이제 재개발로 인해서 고정 수요가 들어왔다. 그래서 과거보다 훨씬 더 좋아졌다. 그리고 이제 우리 카페거리가 원래는 공업사, 전업사 라인이었습니다. 공구상가 팔고 철물점 이런 곳이었는데 지금은 카페거리로 갑자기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 hot place를 한번 걸어서 둘러볼 거예요. 네.
사실 부산 사람들은 서면에서 놀지 전포역에서는 원래 잘 안 놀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언제부터 여기가 이렇게 활성화된 거예요?
전포동이 2017년부터, 물론 2015년부터 바뀌긴 했는데 2017년에 굉장한 호재가 있었습니다.
뭘까요?
뉴욕타임즈에 반드시 전 세계적으로 가봐야 될 곳 52개 안에 전포 카페거리가 선정이 됐어요. 저는 좀 이상한 게 부산 하면은 사실 바닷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왜 뉴욕타임즈에서 전포 카페거리를 밀었는지 저는 이게 너무 궁금해요.
본전 나누가?
뭐 문제가 있겠지. 기자랑 짰나? <laughs> 네, 이거 한번 보죠. YB 스퀘어라고 그 전포동의 이제 마천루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고층 빌딩.
전포동에서 얘가 그럼 제일 높은 거예요?
네,
전포역 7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YB 스퀘어?
그렇죠. 앞에 이제 유동인구가 건너갈 수 있는 횡단보도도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역도 붙어 있고 코너 자리에 삼면 도로 물고 있는 건물입니다. 그리고 상업지구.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12층까지 굉장히 높게 건물이 지어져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전포동에서 제일 랜드마크 건물이 되지 않을까. 역세권의 코너의 상업지에 삼면 도로 물고 있고, 그리고 주차장도 뒤에 뽑을 수 있고, 안에 스터디 카페라든지 크로스핏, 이 회사 사옥 같은 느낌이 너무 좋아요.
3면.
그러니까 통으로 사옥을 쓰는 게 아니고 층별로 여러 명이 이렇게 나눠 쓰고 있는 형태거든요. 굉장히 좋죠. 가시성도 좋고 DIFC 혁신지구도 가깝고 서면 상권도 붙어 있고, 그 다음에 나름 카페거리 네임밸류도 있고요. 이거 한번 볼까? 임대 나와 있네.
저기 건물도 크고 주차장도 잘 되어 있는데 임대 있길래 신기하더라.
맞죠? 와. 야, 여기가 이제 2019년에 카페 중에서는 거의 랜드마크였거든요.
진짜?
예, 그래서 카페 이름이 여기가 과거에 랜드마크였습니다.
아, 카페 이름이 랜드마크.
네, 사장님한테 여쭤봤는데 랜드마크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가 뭐냐, 가게 이름을 랜드마크로 한 이유가 뭐냐 제가 여쭤보니까 자기 직원이 와, 이 동네에서 완전 랜드마크 되겠는데요, 그래서 랜드마크로 했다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2019년에는 굉장히 핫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커피 박물관이라고 해서 박물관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프리마켓 이런 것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빵집도 있었고 카페도 있었고 액세서리도 팔고 굉장히 동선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 말이에요. 들어가자마자 액세서리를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빵 굽는 모습을 한번 보고 커피숍까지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구매 욕구를 계속 자극시키는 그런 머리를 좀 썼던 거죠. 근데 임대로 나와 있네 지금. 와,
옆에 미용실도 임대다.
그렇네. 원래 같은 그거였는데 이게 절로 원래 들어갔었거든요. 저기서 이제 빵 굽는 거 보고 여기 카페로 딱 들어왔었는데 아무튼 지금 다 임대로 나와 있습니다. 이 좋은 자리에 임대 나와 있다는 거는 사실 상권이 조금 약해지고 있다는 시그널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저 위쪽으로 다 넘어가서 상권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기 아이파크 아래쪽에 상권이 요즘 진짜 핫하긴 핫하더라고요.
네. 핫하죠. 예. 부산에서 거의 그냥 1등이 광안리, 공동 1등이 광안리랑 전포 사이길이라 보시면 돼요. 저희 나이 때 40대는 다 저기 밑에서 놀았는데 요즘에는 좀 꾸미고 데이트를 하려면 다 사이길 가서 이렇게 데이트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데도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상권이 나가고 들어오고. 뭐였지? 옛날에 샐러드? 샐러드 들어오고 있는 건가?
샐러드 나가는 것 같아.
나가는 것 같죠. 자, 이런 데도 조용하다. 여기가 이제 학교 끝자락이라서 이런 오피스텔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요. 예전에 오피스텔 이런 것도 다 그냥 주차장, 뭐 전업사 막 천막 쳐져 있고 창고 같은 걸로 활용이 되게 많이 됐었어요. 저 옛날 모습 보이네 보니까요. 약간 저 끝에 저런 느낌.
아, 저 끝에
예, 이런 거 고압가스 있죠. 가스 배달하는, 보관하는 저장 창고 이런 곳이었고. 와, 이거 신기하네. 하나는 옛날 모습 그대로 있고 하나는 리모델링 해가지고 미장원으로 사용하고 있네요.
같은 건물인 거죠?
네, 같은 건물 괜찮다 맞죠? 이런 것도 충분히 바꿀 수 있고. 이 건물도 샐러드. 이 건물이 이제 좋은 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앞뒤 도로 접해 있는 건물이에요. 저쪽으로 대로변이 왕복 8차선이거든요. 거기 대로변에서도 이 건물이 가시성이 있고 뒤쪽에서도 이렇게 바로 들어갈 수 있고, 그래서 저기서 보면은 아마 1층 보도블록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여기는 주차장을 안 뽑았네.
어.
네, 부설 주차장했나? 이 건물은 뒤에 땅이 따로 주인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한번 와서 봐도 되겠다. 와, 이거 예시 진짜 좋네. 이 건물은 여기 필지까지 주인이 한 명이니까 바로 들어갈 수 있고, 이 건물은 여기 필지 주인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 지금 이 자리에도 건물이 들어올 수 있어요?
아니요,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진입로 확보가 너무 좁아서 이 도로 조건으로 해서 진출입로 확보는 어려울 것 같고, 이쪽으로 이제 진출입로 확보를 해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인도 도로 점령 허가가 되는지 구청에 전화해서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너무 아까운 땅인데?
아마 이분이 최근에 지어서 여기에 건물이 안 지어질 줄 알고 그냥 지어 올려버린 것 같은데, 아무튼 아쉽다 맞죠? 이런 거 방치되어 있는 거.
어.
그래서 결론은 뭔가 건물 짓기 전에, 건물 지어진 걸 사기 전에 앞뒤 도로 접해 있는 게 확실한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앞뒤 도로 접해 있고 요거는 접해 있지 않고, 그래서 뒤에 땅이 좀 놀고 있잖아요. 근데 매도인 입장에서도 저런 걸 좀 알았으면 싸게라도 좀 팔았을 건데, 아니면 비싸게 불러서라도 좀 더 사게끔 만들었다든지. 여기 보면 옛날 모습 그대로 되어 있네요. 감속기, 네, 전업사 막 이런 골목 라인이었거든요.
감속기?
전업사가 혹시 무슨 뜻인 줄 아십니까?
저 감속기도 모르겠고 전업사도 모르겠어요.
그냥 전기 설비 관련된 시설을 파는 곳, 뭐 만드는 곳, 이런 곳이에요. 여기도 이제 밀링 시설, 뭐 쇠 깎는 곳, 기계 공구상가 거리, 약간 이런 곳이었거든요. 제가 이 동네에 좀 관심이 많은 게 20대 때 제가 부동산을 바로 옆에서 했기 때문에 이 동네의 과거 모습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원룸 이런 거 몇 개 빼고는 없었거든요. 전부 일자리였어요. 근데 그런 일자리들이 지금 이런 식으로 오피스텔로 바뀌었다.
얘네도 생긴 지 다 얼마 안 돼 보여요.
이게 아마 2017년인가 분양이 굉장히 빨리 됐는데 그때 당시에 그 분양가가 한 1억대 후반 이랬었어요. 박근혜 정부 때 빚내서 집 사라 1%대 이율을 해주고 전부 다 집 살 수 있게끔 여건을 다 마련해줬거든요. 그러자 이런 게 금방 완판이 돼버렸죠. 이런 것도 한번 우리 올라가서 잠시 봅시다.
네.
정면에서 어떤 느낌인지.
좋다 맞죠? 이런 거.
와, 이런 건물은 왜 안 팔릴까?
이건 딱 안 팔리는 게 아니고 안 팔지 않을라나. 근데 이분이 예전에 몇 천만 원 할 때 사지 않았을까요?
엄청 쌌을 때 샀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게 2007년쯤에 땅값이 뭐 몇백 안 했습니다. 500 정도도 안 했는데 지금 이제 최고가 거래된 게 7천 이런 것도 있는데 아마 이분은 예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뭐 집안 땅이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까 우리 그 건물 뒤에서 한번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진출입로 확보가 안 되겠다. 여기 환기구 같은 것 때문에 완전 이 땅은 버려진 땅이네.
아,
그러면 아, 좀 아쉬운데. 허가 여건을 한번 좀 알아봐야 되는데 살짝 좀 아쉬운 그런 땅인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 건물은 너무 좋죠. 정면에서도 들어갈 수 있고.
지하는 못 내려가고, 지하는 아까 앞쪽에서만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죠?
지하요? 아, 맞네.
그래, 아니 건물 구조가 그렇게 생겼더라.
그렇네. 와, 여기가 그러면 여기서는 2층만 쓸 수 있고 3층으로 올라갈 수 있고 1층은 분리해놨네. 좀 아쉽게 지었다, 맞죠?
주차장이 어떻게 되는 건지도 궁금하다. 없는 것 같다, 맞죠?
네, 이거는 이제 주차장은 건축물 대장을 떼보면 부설 주차장이 어디에 있는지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아마 이 건물 지었을 때 당시에 여기 사이길 위쪽에 땅값이 되게 쌌거든요. 그래서 이제 건축주들이 여기 가득 채워 짓고 그다음에 주차장은 저기서 부설 주차장을 매입해서 확보했던 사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기 가보면 빈 공터 주차장이 진짜 많습니다. 물론 여기 전포 카페거리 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건물은 사실 같이 좀 합작해가지고 사들이면은 굉장히 좋은 땅이 되겠다, 맞죠? 코너 자리에 역도 바로 앞이네. 5번 출구. 네, 조금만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여기 주차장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이 좋은 자리에 550평 이상의 땅이 있다는 게 저는 진짜 믿기지 않습니다. 여기 자리 진짜 좋거든요. 평지에 상업지에 그 다음에 앞에 뒤에 도로도 접해 있고, 사실 이런 데도 과거에 이제 이런 오피스텔도 주차장이었던 곳이 꽤 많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좋은 자리에 550평 정도의 상업지 땅이 있다는 게 진짜 믿기지 않습니다. 진짜 좋은 거예요.
근데 왜 건축을 안 할까?
굳이 할 필요가 없어서 그렇지 않을라나. 아니면 이제 건축하기 전에 최대한 주차장을 활용하면서 뽑아먹고 건축 시즌이 온다, 우리 예전에 박근혜 정부처럼 1%대 대출을 해주는 그 시점이 왔을 때 들어올리려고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굉장히 고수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 이런 부자들은 보통일 리가 없다.
네, 30분에 1,000원이니까 1시간에 2,000원이니까 좀 싸게 받긴 하네. 여기가 이제 그래도 약간 이렇게 단절되어 있어서 상권이 이쪽으로 퍼져나가지 못하거든요. 아무튼 활용을 잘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옛날 모습 보이네 여기.
와,
펌프 판매. 안에 와, 한번 보여주세요. 호이스트 있고 전형적인 우리 옛날 일자리, 우리 아버지 시대의 일자리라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아, 이런 데가 아직 이 중심지에 있는 거 신기하다.
있어요. 예, 신기하다. 아직까지 이런 게 있는 게. 여기 주변에 이제 고시학원, 뭐 어학원, 학원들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이제 학원도 많은 반면에 임대료도 생각보다 비싸진 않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막 임대할 때 2인에서 하나 호실 잡아가지고 이렇게 숙소처럼 활용하는 사람도 있었고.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주차장이 여기도 있네. 이 다 부설 주차장으로 쓰고 있을 기야 아마.
아니, 이 라인에 주차장이 많더라.
점포가 장점이 주차장도 많고, 전포역 지하에 가보면 주차장이 진짜 크거든요. 신기할 정도로 큽니다. 그래서 주차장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곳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구부상가도 다 들어와 있네. 오, 아직까지 살아있다 맞죠?
근데 저 밑에서부터는 또 다 비었어.
아, 그래요?
여기도 이제 막 뭔가 하고 있고, 이 메인으로 한번 가보죠. 일단 메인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아마 분양이 다 됐을 겁니다. 엘 프리메로. 사실 매매하기엔 좀 그렇지만 임대로 살기에는 진짜 좋죠.
위치 진짜 최고.
네, 역세권의 방 두 개 거실 아마 이런 느낌일 건데 요새 이런 것도 많이 올랐을 게요. 예전에 제가 이제 분양일 했을 때는 이런 거 건물 느낌이 한 1억 초중반 이랬었어요. 되게 저렴했어요. 방 두 개 거실. 그래서 1,500, 2천만 원 주면은 대출 받아서 집 한 채 살 수 있었는데, 학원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와, 에드윌, 공무원, 소방, 미용, 체대 입시까지 다 있다. 굉장히 안 망하고 오랫동안 버티고 있다, 맞죠?
좋아 보이는데요?
네. 학원도 사실 일자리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주기적으로 유동하면서 소비를 주변에서 일으켜 줄 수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학원가. 서울에 이제 노량진 가면은 학원가가 굉장히 많이 죽고 있답니다.
죽었다고요?
많이 죽었대요.
노량진이?
네, 왜냐면 요즘 사람들이 공무원 되기를 되게 싫어한대요.
그러면 컵밥거리 죽었나?
컵밥거리도 많이 없어졌고, 그리고 유명한 다이소 거기도 없어졌습니다.
노량진 거기 진짜 너무 좋은데.
아, 진짜요? 예전에 이제 모든 사람들이 공무원이 꿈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공무원이 꿈이 아닌 사람들이 더 많다고 합니다.
와, 노량진 상권이 죽을 줄 몰랐다.
이것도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면 노량진 상권이 지금 죽어서 뉴타운이 가속화되었다, 이런 말도 나오거든요.
아, 상권이 죽으니까.
그러니까 더 깊게 들어가 보면 일단은 공무원 수요자가 거의 없다 보니까 학원가가 죽었고, 학원가가 죽으니까 컵밥거리라든지 다이소가 퇴실했죠. 그러자 공실이 발생하니 동의서를 징구하는 사람들의 동의가 더 빨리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은 가속화되고 있다, 이런 뉴스 기사가 나와 있거든요. 갑자기 생각나네. 결론은 누군가의 아픔은 누군가에게는 행복이 될 수 있다. 좀 씁쓸하긴 합니다.
저희 전포동 이제 메인 쪽으로 가는 거죠?
네, 이재모 피자 옆인데, 와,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와, 서면 베스트빌이라고, 이게 이제 그 건축물 대장 때 보면 허가가 아파트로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지금 아파트를 근린생활시설로 용도 변경한 사례라 보시면 됩니다.
아파트를 근린생활시설로 용도 변경이 돼요?
네, 가능해요. 아파트도. 음식점도 가능하고, 이 해리단길 가보면 그런 데가 꽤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 건축물 대장 때 보면 2층 이 일부가 근린생활시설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눈에 보이는 거는 빌라지만 빌라일 때 월세 받는 것보다는 근생으로 바꾸고 월세 받는 게 높기 때문에 근생으로 바꾸지 않았을까. 옛날에는 근생으로 바꿔도 임대료를 못 받았는데 카페거리가 조성되니까 이제 이렇게 바뀐 거겠죠.
아, 너무 신기하다, 이거.
신기하죠, 맞죠? 네.
저 처음 봐요, 이런 거.
네. 그래서 요새 통으로 맨션을 바꿔서 광안리에 가보면 있는데 88 맨션 통으로 사서 전체를 상가로 바꾼 사례도 있습니다.
광안리. 근데 그거는 그거대로 사실 이해가 되거든요. 어쨌든 하나씩 매입을 해서 통으로 내가 뭘 한다는 건데, 이거는 어쨌든 개인 호실이잖아요.
네. 네네. 맨션도 뭐 개인 호실인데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재모 피자 보기 전에 그 성당 보시면요, 여기가 이재모 피자 맞은편이잖아요. 제가 예전에 한 8년인가 9년 전에 성당 관련된 종사자를 만난 적이 있는데 그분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성당은 반드시 좋은 자리에만 있기 때문에 한번 공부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왜 좋은 자리에 있습니까? 물어보니까 성당을 짓기 전에 땅을 보러 다니는 사람이 성당 내에 있대요.
모든 성당이?
그런 것 같아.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어.
근데 래미안 포레스티지 앞에도 성당이 좋은 자리에 있어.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성당을 다 조사해 보니까 거의 대부분 역세권, 그 다음에 상업지, 그리고 특이한 게 삼면도로 물고 있는 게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도로 물고 있고 이쪽 도로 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 뒤쪽에도 도로가 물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자리, 가로주택도 할 수 있고 아파트도 지을 수 있고 앞, 뒤, 옆에서 다 뚫려 있다 그 말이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과거에는 역도 없었을 거 아닙니까? 왜냐면 여기가 1972년인가 그때 지어졌거든요. 역도 없었을 거고 공구상가 거리였는데 왜 이 자리에 성당이 들어왔을까? 이것도 약간 의심스럽고요. 근데 여기뿐만 아니라 그 수영성당 그것도 보면 2002년에 설립됐거든요. 근데 바로 맞은편에 센텀시티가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수영강 영구뷰, 코너 자리, 대로변의 삼면도로, 이 법칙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또 하나 더 있어요. 서면성당. 서면 롯데백화점 바로 맞은편. 평지의 역세권의 상업지에 도로는 삼면이 접해 있나 모르겠지만 두 개 도로는 무조건 접해 있을 겁니다. 왜냐면 땅이 다 그렇더라고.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그리고 또 뭐 있지? 해운대 성당 맞다. 초품화예요. 해운대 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어. 자리 좋잖아요. 성당이 많이 없어져야 된다. 그러면 거기에 아파트 지으면 어마어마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전포도 마찬가지입니다. 삼면도로에 역세권에 갑자기 카페거리가 돼버렸고 상업지에 엄청 좋다는 거죠.
이게 언제 들어왔어요, 이재모 피자?
이거요. 좀 됐죠. 그러니까 전포역 주변으로 해서 일대 제일 비싸게 거래가 된 건물이 요거예요. 평당 7천만 원대. 이게 얼마지? 잠시만요. 보자. 44억 5천에 거래됐네. 이제 1995년인가 그때 광복점 오픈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제주도도 오픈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서면에 여기 하나 있고 저 옆에 가보면 또 하나 테이크아웃점이 있거든요. 그리고 부산역 앞에 있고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네. 참 대박 친 거지 어떻게 보면. 과거에는 피자헛 이런 게 유행이었다면 요즘에는 이제 이재모가 거의 부산에서는 원탑입니다. 부모님 이름 따서 만들었다더라고요. 부모님 이름이 이재모라서 이재모 피자를 만들었다.
이 집도 교회 다니는데. 일요일날 문 안 열었었거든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그 기독교 신자라서 일요일마다 전 모든 점이 휴무라고 합니다.
아, 저렇게 외국인들 사가네.
그 사가네. 와, 중국 사람들. 아니, 중국인들이 그때 저한테 지나가다가 말을 걸었는데 어디 물어보는지 알아요? 교촌치킨 어디 있냐고.
교촌치킨?
예, 바로 옆에 교촌치킨이 있었는데 교촌치킨을 먹으러 왔나 봐요. 우리가 보면 그 나라에 가면 그 나라 음식을 먹잖아요. 교촌이 유명한갑대요. 교촌치킨을 물어보더라고.
네.
여기도 원래 주차장이었어요. 주차장.
어,
근데 이제 건축을 높게 할 수 있는 자리인데 높게 하면 건축비만 많이 드니까 이런 식으로 낮은 층으로 해서
어. 건축비가 많이 들지만 그래도 그만큼 많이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뭐 그렇긴 하죠. 근데 저는 오히려 대출이자 정도만 이렇게 상계할 수 있으면 만들어 가지고 쭉 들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으면 머리 아프잖아요. 저렇게 높게 지으면은 분양을 해야 되는데 분양을 하면 내게 안 되잖아. 줘버려야 되니까.
계속 땅을 소유하고 싶으니까.
네. 네. 그리고 이제 예전에는요, 높게 지어도 어차피 임차가 다 채워지지 않았어요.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세월을 보내는 거죠.
음.
대략적으로 지어서 최소의 건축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저는 이런 방식 되게 좋아합니다. 당장에 돈이 많이 안 들어가니까. 그래서 높게 지을 돈으로 분산 투자하는 게 괜찮지. 아, 저기 헬링턴도 다 지었네. 오, 그럴싸하다. NC백화점 맞은편. 저기 원래 볼링장이었거든요.
오!
근데 다 지었네. 저런 게 이제 수요를 자극시키는 거지. 이거 건물 보시면 최근에 실거래 됐던데 이재모 피자가 평당 거의 7천 이상 거래가 됐거든요. 7천에 거래가 됐고 바로 옆인데 물론 코너는 아니에요. 코너 자리는 아닌데 이게 3천만 원대 거래됐습니다.
거의 같은 라인인데 2배 이상의 차이네요.
네.
근데 더욱 중요한 건 이재모 피자는 사실 덩치가 커요. 거의 40억 이상인데 이거는 전체 금액이 15억. 아, 진짜 좋은 거지. 근데 이게 아마 가족 간의 거래라는 소리도 있고 참 너무 잘 샀다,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사실 3천만 원대면 저기 저 위쪽 전포동 저 꼭대기에 놀이터 상권 그 옆에 시장통에도 평당 3천씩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전포 카페거리의 메인 혼통 라인이고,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요, 부산에서 땅값 1위 올리브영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같은 라인에 쭉 접해 있습니다.
지금 이 라인이 보통 얼마 정도 해요, 평당?
평당 지금 나오는 금액들은 4, 5천, 6천 정도 합니다. 최근에 이 주변에 물건 나와 있는 거 보니까 평당 6천, 5천만 원 이렇거든요. 근데 여기가 3,500에 거래됐다. 훨씬 좋은 자리고 대로변이고 건물도 지어져 있고 역세권에 이재모 피자 바로 맞은편에 전체 금액도 15억이야. 깔 거 하나 있네. 주택이 있다는 거. 주택수 포함. 근데 취등록세 중과된다 하더라도 주택 일부만 취득세 중과돼서 몇천 안 해요. 건물 사는 사람들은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는데.
이 건물 전체가에 대한 취득세가 아니네.
그렇죠. 주택 부분 취득세라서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옵니다. 이재모도 여기 있네. 테이크아웃 전문점. 아, 2층에서 근데 먹을 수 있네. 오, 여기도 원래 주차장이었습니다. 주차장. 이제 YB스퀘어가 전포동의 랜드마크 1등이었다면 이거는 한 2등 정도 되겠네. 잘 되어 있죠. 테니스 강의장도 여기 대관할 수 있거든요. 폴댄스 있고 이재모 들어와 있고 중간에 PT숍이 있고 굉장히 잘 해놓은 사례라 보시면 됩니다.
알차게 잘 채웠다.
통행량 보세요. 와, 이 퇴근길에 진짜 통행량 많거든요.
차들 진짜 많네.
네. 그러니까 혁신이 생기고 나서 아마 앞으로 통행량이 더 많아질 건데, 지금 이제 1단계 사업 들어와 있고 2단계 개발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산업은행도 내려온다는 소리 있고, 우리 엑스포 망했고 제2센텀도 잘 안 돼가고 있는데 국가에서 산업은행을 내려 보내줘야 돼요. 부산의 일자리 때문에. 그래서 저는 반드시 내려올 거라고 보고는 있는데, 그런 게 이제 내려와주면 통행량이 여기가 더 많아지겠지. 주거인구나 일자리나 유동인구나 그 다음에 상권도 더 좋아질 거고, 아무튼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건너서 전포 사이길의 상권을 한번 볼게요.